안녕하세요. 경비취업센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동탄 지역에 5월 1일부터 근무할 경비원을 한 7, 8명 뽑는 현장이 있어서 공지를 하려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동탄인데 이동탄 쪽이죠. 약간 새로 개발한 지역인데 5월 1일부터 근무할 예정이고요. 면접은 4월 23일 수요일부터 4월 25일 금요일까지 3일 동안 볼 예정인데요. 급여는 280만 원 정도 되고요. 세전 금액입니다. 나이는 60년생까지 가능하다라는데 60년, 61년, 62년, 64년 이렇게 내려갈수록 가능하겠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차량 소유자나 오토바이 같은 소유자가 아니면 출퇴근이 좀 애매해서 차량을 소지하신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부탁을 하는 거는 뭐가 있냐면 혹시 머리가 이제 흰머리가 좀 많은 분들은 염색을 좀 해보고 싶사 하는 이런 부탁들을 하고요. 4월 23일부터 면접을 볼 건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전에 면접을 볼 거고요. 저희한테 전화해 주시면 저희가 면접을 수시로 봐서 5월 1일부터 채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동탄 지역이나 오산 지역, 수원 지역에서 출퇴근이 가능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주변 지인들한테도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는데 동탄 지역에 한 7, 8명 뽑고 60년생부터 채용을 하고요. 급여는 280만 원입니다. 그래서 근무는 5월 1일부터 할 건데 4월 23, 24, 24일 동안 면접을 볼 겁니다. 경비취업센터로 전화 주시면 최대한 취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수고하세요.